도로시 게임즈.
요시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로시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, Tonight I Kill the Man. 제가 살인마입니다. 전 지금부터 이 살인의 흔적을 없애야 됩니다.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.
요시.
와, 어, 근데 내가 무슨 원한 때문에 사람까지 죽였는지 모르겠지만 빨리 지금부터 피를 막 다 닦자. 자, 주저앉아서 왼쪽 마우스를 클릭을 하면 피를 닦을 수가 있습니다. 잠깐만. 빨리 빨리 닦아. 어, 뭐야? 왜 다, 어, 누구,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어, 누가 벌써 문을 두드리는데? 아, 이거 자꾸 빨아야겠다. 뭔가 내가 수상하다고 생각했나봐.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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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닦아. 어, 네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잠깐만요, 기다리세요. 나갈게요, 나갈게요. 빨리, 빨리. 아, 여기 냉장고에도 있네. 이거 하나하나 다 닦아야 돼요. 아마 경찰인가 봐. 경찰이 수상해서 누구세요, 누구세요 하면서 자꾸 나를 찾아온 것 같아요. 어, 근데 또 노크 소리가 멎었다? 잠깐 돌아갔나 보지? 지금이 기회야. 빨빨빨빨. 아, 경찰 왔네, 진짜. 경찰이네. 아까는 형사가 잠깐 와가지고 노크만 했나 본데? 빨빨빨빨, 빨리 줘, 빨리 줘. 나는, 나는, 난 살인자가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근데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 됐어, 됐어, 됐어. 야, 나 진짜 흔적 많다. 아니, 좀. 아니, 할 거면 치밀하게 하지. 큰일 났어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아니, 보통은 좀 또 넉넉한 대걸레 같은 걸로 해야 되지 않아? 이 행주를 어느 세월에 지우려고. 빨빨빨빨. 자, 지금 닦았죠? 자, 여기는 깔끔합니다. 이건 뭐지? 주워야 돼, 이런 거 주워야 돼. 다 흔적이죠? 아, 안 지워져, 안 지워져. 뭐야? 어, 네네네, 왜요? 누구, 누구세요, 누구세요? 벌써 왔어, 벌써 왔어. 어떡해, 누구 왔어? 야, 야, 경찰견, 경찰관 내려왔나봐. 아, 기다리세요, 기다리세요, 기다리세요. 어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올라 그래? 빨리 줘야 돼, 빨리 줘야 돼. 어, 아, 문 열었다.
요시.
아, 뭐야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뭐야, 로시야, 로시야, 일어나, 일어나. 야, 뭐 하는 거야? 이게 왜 이래? 아니, 일어나라고. 아니, 여, 여러분, 뭐죠? 이게 무슨, 무슨 일이죠? 왜, 왜 일어나지 못하는 거지? 아, 앉은 채로 뭐 하는 거야? 아, 아, 귀가 안 나. <laughs> 아씨, 저거 뭐야? <laughs> 자, 키가 반으로 줄긴 했지만 완벽합니다. 제가 보기엔 지금 다 주, 없앤 것 같아요. 짜잔!
<laughs> 저거 뭐야? 저거 뭐야? <laughs> 야, 저거 뭐야? 저 어디서 나온 거야?
요시.
닦아, 닦아, 빨리빨리 닦아. 그 밀어, 밀어. 됐어, 됐어. 나이스, 나이스. 여기 어디부터 하라고? 바깥쪽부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? <laughs> 바깥쪽부터? 아니야, 근데 내 생각에는 안쪽부터 해서 재빨리 하는 게 훨씬 더 빠를 것 같아요. 진짜 이런 거는 안쪽부터 해야 되거든? 안쪽부터 하면서 바깥쪽으로 가는 게 동선을 빠르게 줄일 수가 있어. 날 믿어봐. 어, 이번에는 완벽할 것 같아. 어, 됐어. 왜냐면 이거 봐. 이 겉에 쪽도 엄청 많거든. 안쪽까지 가면은 동선이 꼬입니다. 멀찍이 갔다가 해야 되고, 피해 흔적을 몇 번 지워본 사람의 이 느낌으로서 이제, 이제 좀 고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? 말까지 꼬여. 어, 빨리 뭐야? 벌써 왔어? 아까부터 커튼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요? 아, 설마 커튼까지 하라 그랬으면 이건 인간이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에요? 망했네? 망했어. 야, 뭐 얼마나 쥐었다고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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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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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트북. 어따. 그렇지. 아, 깔끔히 지웠고요. 어, 뭐야? 다 먹었나요? 다 먹었구나. 아, 내가 다 먹었구나. 방석을 먹었구나. 어, 시간 버리는 짓을 했네. 큰일 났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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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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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한번 했고. 이제 마지막이야, 마지막이야. 진짜 더 할 거 없어. 이 물 관건이다. 물이 관건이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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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네네네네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문 열게요. 네, 저는 결백하니까 문 열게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. 빨리, 빨리, 빨리. 이게 마지막이야, 이게 마지막이야. 마지막이야, 마지막이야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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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아, 투명해. Yes. 경찰이 아무런 증거도 찾을 수 없어서 돌아갔습니다.
요시.
오늘의 게임, 제가 살인마고 증거를 없애는 게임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잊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게임에서 만날게요. 안녕!